네, 안녕하세요. 5월 7일 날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북한서 전투기 100대 날아온다면 AI에게 방어 맡길지 올트먼에게 물어보니라는 이 기사가 나왔는데, 올트먼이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오픈 AI 최고 경영자, 최고 경영자라고 하면 뭐 영어로 하면 CEO라고 하겠죠. 이런 올트먼한테 오히려 이제 북한의 이러한 전투기가 날아온다면 이걸 어떻게 말 그대로 AI가 방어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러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조금 오늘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엄 박사님은 이 기사 보시고서 어떠한 생각이 있었어요?
아, 예, 저도 이제 목사님이 이제 보내주셔서 제가 이제 기사를 봤는데, 사실은 저도 이제 AI에 대해서 지금 AI에 대해서 우리 이제 많이 좀 배우긴 배우지만은 아직까지 좀 미심쩍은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지금 있습니다. AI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AI가 의해서 새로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인간의 언어를 알아듣고 그 언어대로 뭐 응용해서 뭐 행동을 한다거나 하면 상당히 놀라운 것이죠. 놀라운 것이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인간의 영역을 따라가려면 멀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AI에 대해서 뭐 챗GPT라든가 아니면은 뭐 구글의 바드, 지금은 이제 제미니죠. 지금 뭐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저 배우고 있지만은, 근데 여기서 그런 이제 그 특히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사용하는 챗GPT의 오픈 AI의 이제 그 이 CEO가 이제 그 이제 미국 이제 북한의 서울향 수백 대의 전투기를 공습해 오는 상황이라면 인공지능에게 그 방어를 맡길 것인가라고 이제 질문을 이분한테 이제 했다라는 얘기죠. 그 미국의 이제 브루킹 연구소에서 이제 이분에게 질문을 했었다라는 얘기죠. 근데 저는 사실은 이제 이 질문 자체가 상당히 바보스럽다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이런 질문이다 그러면은 이 오픈 AI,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오픈 AI의 그 이제 그 CEO가 아 그러면 저는 맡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저는 아직까지 맡기지, 저는 좀 아직까지 좀 불안하니까 맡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대답은 나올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기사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좀 이제 요즘 이제 이게 이 기사가 좀 이게 기사거리가 없어서 그런가, 요즘 기사거리가 엄청나게 넘쳐나는데, 상당히 넘쳐나게 넘쳐나는데 이런 것이 기사거리가 될 수 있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제 그 우리가 이제 터미네이터 뭐 영화 같은 거 보면 AI가, 그것도 일종의 AI죠. AI가 전투를 벌이다가 뭐 이제 인간하고 전투를 벌이다가 뭐 어떻게 뭐 한다 뭐 이렇게 뭐 이런 세계 정복을 노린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게 전혀 미래에 일어날 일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실제로 그렇게 되려면은 여러 가지 이제 절차들이 있는 것이죠. 과학적인 절차도 그렇고 행정적인 절차, 법적인 절차, 정치적인 절차도 많이 남아 있는 것이죠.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었을 때는 이 기사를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는데 실제로 기사를 보니까 이분이 이제 얘기하는 것은 이제 잠깐만요. 여기에 이제 올트먼은 난 오픈 AI가 이 같은 결정을 내리길 원하지 않는다 라며 국방안보 분야의 전문성 없는 자기 자신보단 관련 분야에서 수십 년간 활동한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제 덧붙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전투기가 빠르게 서울로 다가오는데 사람이 방어 결정을 할 시간이 없을 때 AI가 요격할 수 있을 것이라고도 하면서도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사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찾아가는 거죠, 실제로. AI는 아니지만은 이제 그러나 실제로 그런 공격이 일어나고 있는지 예상되는 인명피해 비롯해 회색지대의 어느 지점에 그 선을 그어야 하는지 질문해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자기도 모른다라는 얘기죠. 그걸 그렇게 이제 AI가 공격을 막아낼 것이다, 공격을 맡길 것이다, 안 맡길 것이다, AI 공격을 못 막을 것이다, 그런 것을 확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우리가 회색지대에 있다, 모른다라는 얘기죠. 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다만 이 사람이 걱정하는 것은 뭐냐면은 상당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맨 마지막에 보면 한편 올해 미 대선을 앞두고 올트먼은 여러 AI 기업들이 AI가 선거 개입에 사용되는 것을 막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이제 강조를 하는 거지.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자기 자신이 괜히 이거 오픈 AI 가지고 선거에 휘말려서 자기가 정치적인 분란에 휘말리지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서 그는 우리는 선거가 끝날 때까지 편집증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AI가 만든 가짜 뉴스를 경계하고 있어 이에 대한 걱정보다는, 그러니까 가짜 뉴스라든가 뭐 선거의 판도를 바꾸는 그런 가짜 뉴스의 걱정보다는 AI 기술이 앞으로 거시경제와 사회에 미칠 막대한 충격을 더 걱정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실제로 AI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것은 AI가 걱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걱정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내 일자리가 당장 AI에게 뺏기는 것이 아닌가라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이런 이제 응대를 하는데 챗봇으로 뭐 이렇게 상담하세요. 아니면 AI에게 대답, 예, 뭐, 예, 아니야로 대답하세요. 전부 다 AI가 대답을 한다는 얘기죠. 그것도 AI가 아니지겠지만, 완벽한 건 아니겠지만은, 그걸 그렇게 설명하던 사람들의 일자리가 없어진 건 사실입니다. 물론 그분들이 이제 뭐 어떤 일을 하는지는 어떤 일로 전향이 됐다고 거기에 대해서는 자세히는 제가 잘 모르지만은 일단은 그 일을 하셨던 분들이 이제 일단 일자리가 없어진 것은 사실이죠.
그래서 그런 걸 본다 그러면은 그런 것에 대한 걱정이 더 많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런 걱정에 비하면은 지금 이제 딥페이크, 딥페이스, 이제
페이크.
딥페이크입니까? 딥페이크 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장난에 불과한 것이죠. 예. 근데 물론 그게 상당히 중요한 그 정치적인 이슈가 된다 그러면은 상당히 중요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는 그 미래에 대해서 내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더 이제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다만 근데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AI가 이제 저도 배우고 있지만은 앞으로 인간을 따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까지 좀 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자극적인 기사들은 많이 있습니다. AI가 발달하면은 없어질 직업 100개 뭐 무슨 뭐 이렇게 지금 뭐 유튜브나 이런 데 상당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언론사. 근데 너무 좀 자극적이고 우리 인류 문명이 그렇게 이제 이 인간이 그렇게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기사는 너무 좀 이제 오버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들고, 오버라는 표현이 이런 거 기사 쓰지 말고 요즘에 한참 이슈가 돼 있는 그 저기 뭐야 그 이제 그 저기 네이버에 이거 매일경제신문으로 알고 있는데, 매일경제라고는 경제니까 경제 분야에 이거 다룰 시간이 있으면은 저기 뭐야 그 저기 뭐 저 라인 사태 이 한일 간에 그거나 좀 중점적으로 다뤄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것도 다르잖아요. <laughs> 그게 따지면.
아, 그렇죠. 그러니까 다루긴 다루는데,
예, 예.
하여튼 뭐, 예, 다루긴 다뤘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거는 제 생각에는 한편으로는 사실 샘 올트먼도 사실 AI 전문가지 북한 전문가는 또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은 그만큼 이게 제가 언론사 만약에 그런 기자라고 한다고 하면 말 그대로 워낙 AI가 주요 주제이고 또 북한이라는 주제 자체도 전 세계에서 사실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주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관심을 끌기 위한 하나의 흥미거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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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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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도 이거 주제를 잡은 것도 어떻게 보면 이게 두 개가 사실 잘 연관되지 않는 주제인데 이걸 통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걸 어떻게 우리는 바라볼 수 있을까?
예, 예, 음, 음, 음,
그런 관점에서 사실은 이 준비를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뭐 아직까지는 뭐 AI에게 방어를 맡긴다?
예,
그런 정도 수준은 사실은 아닐지는 몰라도 저희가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한테 좀 물어보면은 우리나라 국방력이 물론 세계 지금 5위 수준이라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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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음,
GFP 뭐 건파이어 파워라는 데에서 하는 매년마다 그 집계하는 순위에서 5위인데 근데 지금 인구 감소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 군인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좀 줄어드는 추세여가지고 그래서 좀 약간 좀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추후에는 물론 AI를 활용한 그런 이제 공격 전술이라든지 방어 전술이 사실은 많이 확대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뭐 지금이라기보다도 나중에 이제 미래를 생각을 해서 그래서 한편으로는 지금 워낙 AI에 대한 것들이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샘 올트먼을 초대를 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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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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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늘 북한에서 전투기 100대 날아온다면 <laughs> 이런 어떻게 보면은 가벼운 질문을 가지고서 AI와 연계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예. 예. 예.
다음에 또 이렇게 최근 이슈와 관련된 주제가 있으면 또 나와서 이야기하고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맞습니다.